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가성비가 좋은 방 두 개, 방 두 개 투룸 월세에 대한 상세한 정보를 제공하겠습니다. 정보입니다. 월세 금액은 65만원이고 보증금이 1,000만원 있습니다. 전세로 할 경우는 1억 5천만원도 가능합니다. 매물번호 903번입니다. 방이 두 개고 보증금이 1억에는 25만원이고 1,000만원인 경우에는 월세가 65만원입니다. 빠른 입주가 가능한 투룸입니다. 특징으로 투룸인데 큰 방 하나 있고 작은 방 하나 있습니다. 욕실이 한 개 있고 베란다가 있어서 참 좋습니다. 주방에는 식탁자리와 냉장고자리 나옵니다. 주차는 출퇴근하는 경우에 가능하고 빠른 입주도 가능합니다. 계량기는 별도로 사용하고 있고 수도, 전기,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철, 지하철입니다. 5호선 강동 역세권이고 둔촌동역, 천호역, 강동구청역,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는 5, 8, 9호선 트리플 역세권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청정도시 강동구 성내동입니다. 성내동은 보안이 잘 되는 청정도시입니다. 왜냐하면 관공서가 밀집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구청, 경찰서, 소방서, 보건소, 공원입니다. 근처에 있는 올림픽공원은 송파구와 강동구 사이에 있습니다. 면적으로는 144만 8천 제곱미터입니다. 임대되는 면적을 살펴볼 것 같으면은 임대되는 면적 상당히 넓습니다. 투룸으로서 가성비 좋습니다. 14.57평으로 48.17제곱미터입니다. 연면적입니다. 건물 전체 면적입니다. 207.72평으로서 534.37제곱미터입니다. 건폐율과 용적률을 살펴볼 것 같으면은 건폐율은 이종 주거지역으로 59.2%고 용적률은 110.68%입니다. 준공입니다. 건축물의 준공. 88년도 준공이 되기는 했으나 3층의 임대 매물은 깔끔한 상태입니다. 구조입니다. 구조. 지하층부터 4층까지 되어 있는 다가구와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으며 철근 콘크리트 주구조물의 평슬라브 지붕입니다. 주차입니다. 주차.
건축물에 대한 주차는 총 세대가 가능합니다. 보안입니다. 보안이 잘 되는 투룸 월세입니다. 번호키입니다. 들어가는 출입문은 번호키로서 운용하고 있습니다. 개별 전기입니다. 가구 호수별로 계량기가 별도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우편함입니다. 무인 우편함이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계단입니다. 계단은 폭이 넓어서 오르내리기에 상당히 편리합니다. 내부의 사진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과 거실입니다. 욕실입니다. 깔끔합니다. 방입니다. 또 다른 방입니다. 싱크대는 사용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베란다에는 세탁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붙박이 장이 있어 실용적입니다. 토지 대지 면적입니다. 전체 대지 면적은 58.81평으로서 194.4제곱미터입니다. 매물번호 903번입니다. 용도입니다. 토지에 대한 용도. 국토개혁법의 이종 주거지역이고 다른 법령으로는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이고 구조상 기록상 없이 깔끔합니다. 개별 공시지가입니다. 2024년도 1월 기준으로 제곱미터당 515만 9천원입니다. 도로는 소로 각지를 접하고 있고 형상은 정방형입니다. 환경입니다. 주변 환경입니다. 학교는 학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동북둔촌, 배재, 한영, 외고 등이 있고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를 이용할 수 있고 하남의 스타필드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인프라입니다. 근처에는 둔촌주공 아파트가 올림픽파크 포레온으로 재건축 재탄생 중에 있습니다. 2024년도 11월이면 입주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공원은 한강시민공원, 일자산공원, 올림픽공원, 병원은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금융기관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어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광고입니다. 유튜브 광고 효력이 상실되는 경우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유효기간이 경과되었거나 계약이 체결되었거나 조건이 변경됐을 경우는 유튜브 광고 효력은 상실됩니다. 유효기간은 12월 말까지 임의로 정한 상태입니다. 대면상입니다. 상세한 정보를 알고 싶을 경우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후 인연이 닿으면은 계약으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인연입니다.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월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는 곳에 있는 매물을 구하고 이왕이면 미래가치가 풍부한 곳 강남 4구 강동구 성내동을 선택을 하면 후회 없는 선택이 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